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장이 삼촌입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꽃은 미라블의 꽃입니다. 네. 아프리카의 제라늄이라고 할 수 있는 미라블이고요. 지금 날씨가 더워지면서 잎장을 다 떨어뜨린 그런 상태고요. 잎장을 떨구면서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꽃에서는 향기도 나는데요. 어떤 향기냐면요, 약간 은은한 감귤의 그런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지금 느끼기에는 그렇게 느껴지네요. 네. 자꾸 초점이 자꾸. 네. 미라블의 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